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지방간이 간세포에 지방이 비정상적으로 쌓인 상태라면 그 지방간이 오래돼 염증이 되고 섬유화가 진행된 상태를 간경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간암이 아니라고 해서 안심할 수 없는 질병들인데요. 한번 손상된 간세포는 재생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발견하고 간이 굳어가기 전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자 중에서는 내장지방, 당뇨가 동반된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복수가 차면 허리둘레가 늘어납니다. 또 옆구리 부근이 불편하고 바로 누울 수가 없는데요. 복수는 조금이라도 이상 증상이 발견됐을 때 초기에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간의 염증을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핵심은 식이요법입니다. 음주와 흡연만큼 위험한 고탄수화물 위주의 식단과 과식, 야식 등인데요. 새하얀 밀가루와 정제염, 설탕, 백미 등을 피해주시고 자연식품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우리 몸에 미네랄 성분이 들어있지 않은 정제된 새하얀 소금은 필요한데요. 알부민은 하루 약 12g 정도 만들어지는데 수치상 하루 총 단백질의 4분의 1에 해당합니다. 환자의 경우 단백질을 분해할 때 생겨나는 암모니아, 요산 등의 독소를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복수 증상에 활용하는 이뇨제는 직접 치료제가 아닙니다. 복수를 초기에 예방하고 재발하지 않도록 하려면 알부민 회복에 이어 풍부한 혈액 공급과 순환을 위해 온열요법을 적극 활용할 수 있습니다. 풍부한 효소 식단을 활용하고 고체식이 어려우신 경우 미음이나 유동식의 형태로 보완해야 합니다. 순환이 원활해지고 영양 공급이 된다면 이뇨제 없이도 쉽게 소변을 배출할 수 있습니다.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앞으로의 치유 계획을 세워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